와, 이게 야외 당구장이네. 사모아에서는. 와, 이렇게 이분들은 이 야외에서 이렇게 당구를 하네. 원 게임 2달러. 아, 2달러라고. 한, 한 게임에. 한 게임에 1200원이네. 우리나라 돈으로. 유리창 뚫려있고요 이제 고인 고스 시우무라이? 시우무그 벨이 따로 없고, 아. 여기에는 끈 있지. 이 끈을 당기면은 아저씨가 내려주는 거이끈 위에 이 끈일 거예요. 이끈을 이 끈을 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슈퍼마켓에 멈춰서 사람들이 나가서 이렇게 장을 봐오네. 우와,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에 휴게소네 휴게소. 내가 이거 왜 멈추냐 했어. 이 버스가. 다들 다들 가서 이렇게 장을 장바구니에다가 물건을 사갖고 들어오시네. 이 아줌마도 그렇고. 아, 이게 휴게소네 슈퍼마켓이 여기는. 장 보는 거 기다려 주셔. 아, 신기하다. 여기. 아, 그리고 여기 약간 고지대로 왔거든. 좀 시원해 여기 지금 여러분. 어, 아, 좀 시원해졌네. 갑자기. 창문이 없는 이유가 있어 와 여러분 어 바람가짐 와 바람이 쫙 들어와가지고 그냥 살랑살랑 부는게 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라면 부셔먹고 계셔 아줌 delicious right? It is delicious. i almost there right yeah. i'm almost there how much friend how much it's quite it's quite uh, this one is okay yeah. thank you sir 오케이. 땡큐 가이즈. 땡큐 가이즈. 유알소 러블리. 땡큐. 땡큐. 서. 오케이. 마시 음. 토탈 5 데이스. 이거 맞다고 하는데 보여 드릴게요. 아, 히어. 여기 보시면 이 친구 여러분, 여기 이제 바다 옆에 이 친구 집이 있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닭 이렇게 있고 친구가 엄, 언니 와 가지고 언니 왔어요. 아 어? 어떻게? 왔? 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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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더. 안녕하세요. 아안 코리안 라이브 시뮬 마담 마담. 아, 바이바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에서 and, 네. and be a, be your leader 네. in the future. 오케이. Okay? Promise. o m i s 바바이 사랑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응, 사랑해요. 사랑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bye, bye bye, 친구들. <laughs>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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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Hello. Uh, I'm now live streaming to my audience. I want to introduce your beautiful beach to my people here. Uh, uh, thank you, madam. Thank you, mother. Hello, guys. Hello, guys. Beautiful Samoa. Beautiful g o o d friend. Beautiful Samoa. Yeah, we love Samoa. They r e watching now. Live streaming. Yeah, from South Korea. Yeah, yeah from South Korea. Yeah, cheers. Ooh. I wish, yeah, I wish sure you. <laughs> yeah, my audience comment here. Hi, Hi, hello. Come to Samoa. It's a, This is the number. <laughs> right, number? <laughs> 오케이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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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웃어 오케이 자 아무튼 요 o 어떻게 각도 빅쳐거든요. 어미 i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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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좀게한데이 렛츠 고고어야 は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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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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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부터는 여기서 수영하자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나보, 나보고 사진찍자 같이 저 친구가 지금 간 친구가 딱 갔더니 사람들이 여기는 진짜 보니까 여러분 강아지가 아주 그냥 지상 낙원이요 여기는 강아지 지상 낙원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그래, 그래, 그래. 귀여워, 너. 자, 아, 여기서 우리 그러면 입수를 할게요. 이날을 준비했어. <laughs> 와, 물 온도가 완전 딱이야. 대박이야. 온도가 완전 딱이야. 여기, 여기 엄청 큰 고기들이 돌아다녀. 투명해서 다보이고 방송 계속하자. 타업하고 방송 계속하자. 아, 여러분, 이게 인생이죠. 다른 거 있나요? 이렇게 사는 거지, 우리. 이런 깨끗한 물에서 에메랄드 깨끗한. 파래. 파래. 아이씨, 딱딱한데. 먹으면서 이게 이게 삶이잖아요 다름없잖아 솔직히 세상에 상어는 지금 안 보이는데? 어, 이 드론을 띄워서 그 위에 상공에서 뜨는 그 경관이 어떨까를 우리가 지금 좀 봐야 돼 그게 궁금하잖아 요 여러분도 그래서 하늘에서 바라보는 그 광경을 여러분께 생방송으로 보여드릴게요 지면은 이제 그 짐벌 활용해 가지고 그 짐벌만 들고 이제 좀 약간 스테빌라이징 해가지고 갈게요 여러분 바다 상태 봐요 바다 밑에 밑에 어느정도로 맑은지 밑에가 다 보여 투명하게 바이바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로등은 거의 200m 단위로 있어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요 앞에 지금 라이트를 안 켜면 안 보이는 상황인데 택시가 서주셨거든 Hello friend oh, uh, I wonder, uh, you are gonna go t yeah. uh, 5-0, 50 50? 오케이, 땡큐 여러분 우 타고 가자 이제 50일, 50 예, 50 50일 해준다 아저씨가 uh -huh. Can I sit the f r o n 어, oh, 근데 이 사람들은 뭐야? 왜 같이 가? 아, 위알고 고인고 대열 두 개들? 위알고인고 대열 두들이가 아, Thank you, friend. Thank y o 사모아 위로 사모아. Thank you, 이브로 여기는 이렇게 yeah, yeah, yeah. 핸드폰 하면서 여러분 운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 보시는 것처럼 예. 핸드폰 하면서 운전할 oh. 수 있어요 예, 여기는 우리나라랑 달라서 여기는 아, 보면 앞에 라이트를 안 끼운거 고 하죠 안 보이지 하나도 지금 앞에 뒤로 해준 거거든 이아저씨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기름 아 전기세 아려 나가는 것 같아 my friend what is this this what is this? 아, i t i s 아 스티어 아 디스 기어 yeah. 어 이게 기어요? 오이차 뭐야? 되게 신기하네. <laughs> 야이기어에 이게 여러분 대박이다 이사람오 그리고 라이트를 안 켜고 띄고... 오 지금 켰다. 오 지금 켰어. 오 뉴턴 엔더 라이트. 인 디스시 최전 뉴턴 운더 라이트. 오 이제 켜서 이제 어요 때는 딱 라이트 켜네. 어 아이크기다가 오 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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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50, r i g h 50. Thank you. Thank you, bro. Yeah, you're w e l c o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 매니저님이세요, 여러분. 화이트 하우스 매니저님. Thank you. 은 Thank you, friend. You have a good night. Yeah, o t friend. o 이 okay. <laughs> 와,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네. 서비스 죽이는데 여러분. Your, your hotel service is amazing, friend. Yeah, okay, it's very thank good. Thank you. Yeah. What's your name? 용진, 마담. 용진. 용진. 야, yeah, 용진, 용진. 용진. 야, yeah, 용진. 용진. Yeah, 용진. 용디 이쪽이죠, 이쪽이요. 진짜 석자 때문에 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니다다 이렇게 닦아주시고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엄청 깨끗하게 해주시네. 여기를 이렇게 다 이렇게 해줬어요. 이렇게 다 깨끗하게 다 이렇게 다 비워놓으시고 다 해줬어요. 이거랑 꽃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 땡큐 a n k you, friend. Okay, thank you, b y